공평 일, 이, 사지구 유적은 서울시 종로구 공평동 육십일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조선시대 한양도성에서도 의금부, 죽동궁, 순화궁 등 왕실과 관련된 가옥과 관청들이 인접하고 있습니다. 매장문화재 조사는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십오 년 사월까지 약 십 개월간 진행됐습니다. 당시의 조사에서는 조선시대 초기의 건물터부터 일제강점기에 이르는 건물터까지 약 백팔 동이 조사되었고 발굴된 유물도 천여 점이 노출되었습니다. 출토된 유물의 대부분 도자기가 차지하고 있고 기와 및 금속 유물도 일부 있습니다. 사실 공평 일, 이, 사지구 유적이 서울 도심 내에서 발굴된 최초의 대규모 유적은 아닙니다. 이미 조사지역 서측에 위치한 청진동에서 대규모 유적이 조사된 사례가 있고 당시에 조사된 유적들은 신축된 건물 일부에 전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공평 일, 이, 사지구 유적은 규모가 큰 양반가부터 작은 규모의 서민가까지 다양하게 출토되었습니다. 그리고 옛길도 세 곳이 확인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작은 규모의 마을이 조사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시에서는 이 문화재 정책에 대해서, 문화유적에 대해서요, 다른 곳하고 달리 그 사대문 안에 대해서는 사전에 미리 준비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중요한 지역에 대해서는 문화재 시굴 조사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정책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 정책에 따라서 그 시굴 조사를 해본 결과 조선 초기에 그 마을 유적이 그대로 다 나온 게 된 거죠. 종합적인 상에서 봤을 때는 당시의 생활상을 알 수 있는 좋은 유적이기 때문에 보존하게 됐습니다. 공평동 유적은 일단은 서울시에서 박물관 형태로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잘 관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공평 일, 이, 사지구 유적은 서울시 종로구 공평동 육십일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조선시대 한양도성에서도 의금부, 죽동궁, 순화궁 등 왕실과 관련된 가옥과 관청들이 인접하고 있습니다. 매장문화재 조사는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십오 년 사월까지 약 십 개월간 진행됐습니다. 당시의 조사에서는 조선시대 초기의 건물터부터 일제강점기 활동이 조사되었고 발굴된 유물도 천여 점이 출토된 유물의 대부분